안녕하세요. 오늘은 취학 전 식사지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식사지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이들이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급식 지도를 받게 되는데요. 급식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식사 지도가 필요하다는 측면에서 오늘 방송을 만들게 됐습니다. 보통 선생님들은 학교 생활을 시작할 때 아동이 착석을 잘 하는지 혹은 지시 따르기는 잘 되는지와 같은 학습과 관련한 행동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이가 학교에서 밥은 잘 먹는지 이러한 것들이 더 궁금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부모라면 비슷한 심정일 것입니다. 환경이 바뀌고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을 때 잘 먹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몸에 탈이 나기도 쉽습니다. 다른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입학 전부터 규칙적으로 일어나서 아침을 꼭 챙겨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입학 후에는 선생님과 학교 급식 지도에 대해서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아동들 중에는 편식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식사 시간을 힘들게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정에서는 아동의 입맛에 따라서 식사를 제공할 수 있고 식사 시간도 아이의 특성에 따라서 융통성 있게 제공할 수 있지만 학교에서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식사 시간 자체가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상황이 되면 학교에 대한 거부감을 가질 수도 있고 무엇보다 건강에도 좋지 못하기 때문에 식사 지도는 담임 선생님과 잘 상의하시면서 유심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학교에서도 식사 지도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보통 식사 습관이 까다로운 학생들이 행동적인 측면에서도 조금 힘든 경향이 없지 않습니다. 식사와 행동 문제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식사를 잘 하는 경우 학교 생활에 대한 스트레스가 상대적으로 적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이고 또 급식 시간에 줄을 서고 스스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일상생활 기술이 잘 교육되어 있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아이들이 학교 급식 시간에 잘 적응하게 되는 경우 학교 생활 전반에도 적응을 빨리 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식사 지도가 중요하다 보니 선생님 입장에서도 식사 지도에 많은 신경을 쓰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때문에 식사 시간에 작은 어려움이 발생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식받은 음식을 남기면 안 된다거나 혹은 정해진 시간 안에 음식을 다 먹어야 한다거나 하는 상황에서 아동이 거부 행동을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 급식 시간에 강조하시는 부분에 따라서 지도 방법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식사에 어려움이 있는 아동이라면 입학 초 사전 상담 시간에 선생님과 아동의 특성에 따른 식사 지도 목표를 미리 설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아동은 음식을 다 먹는 것이 중요할 수 있고 또 어떤 아동은 특정 음식을 먹도록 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아동은 수저 등을 사용해서 음식을 바르게 먹는 것이 중요할 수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식사 시간에 맞추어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교육 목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하시고 필요한 목표를 구체적으로 그리고 단계적으로 설정해야 선생님 그리고 아동 모두 식사 시간에 대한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식사 참여가 가능합니다. 물론 특정 음식에 대한 알러지 등이 있을 때에는 반드시 말씀해 주셔야 하고요. 기타 질병으로 인해 피해야 하는 음식이 있으면 이 부분도 사전 상담 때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한편 학교 급식 과정에서 아동은 다양한 기술을 요구받는데요. 예를 들면 젓가락과 숟가락 사용이 그것입니다. 젓가락질 사용이 되지 않아 급식 시간에 숟가락만으로 식사를 하는 아동도 있는데요. 이 때문에 특정 음식을 먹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고 또래 아이들이 멀리할 수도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아동의 손 크기나 도구 사용 수준에 따라서 적절한 숟가락과 젓가락을 사용할 수 있지만 학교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급식 시간에 사용하는 숟가락이 아동용이 아니라 성인용인 경우가 많다는 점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사전에 젓가락 및 숟가락 사용 기술을 가르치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하지만 운동기능 등의 문제로 사용이 어렵다면 숟가락, 젓가락을 대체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할 수 있도록 담임선생님과 논의하셔야 합니다. 이 밖에도 우유급식을 받는 경우 우유팩을 뜯지 못해 우유를 쏟거나 옷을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모두 고려해보면 초등학교 입학 전 식사지도는 가능한 한 음식을 골고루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교육뿐 아니라 숟가락 사용하기, 젓가락 사용하기, 우유팩 뜯기, 식판 음식 들고 오기, 잔반 처리하기 등 식사 시간에 필요한 기술을 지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미리 학교 식판과 동일한 크기의 식판을 사용해서 젓가락 및 숟가락 사용을 훈련시키면 좋습니다. 입학 후에 식사와 관련하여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조치를 취하셔야 하는데요. 편식 문제를 가지고 있다거나 음식을 잘 씹지 못한다거나 혹은 도구 사용이 어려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억지로 시간 안에 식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 지속될 경우에 건강과 안전상의 문제도 발생할 수 있고요. 평생 가장 즐거워야 하는 식사 시간이 불쾌한 시간으로 경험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건강상 큰 문제가 없다면 적절한 편식은 넘어가라고 이야기하는 편입니다. 편식 문제를 잡기 위해서 식사 시간이 주는 즐거움을 앗아가는 것은 결코 삶의 질이라는 측면에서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급식 시작 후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담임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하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끝으로 입학할 학교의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학교 급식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학교 급식은 날짜와 철에 따라 바뀌게 되지만 대략적으로나마 어떤 음식들이 학교 급식으로 제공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동의 식사 지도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학교 생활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활동에 대해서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입학 후 급식 내용에 대해서 사전에 아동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입학 후 급식을 대비한 식사 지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